스무스하게 나가야 되는데 좀 이상하게 영 뒤로 팍 좀 나가는 느낌이 드니까 내가 브레이크를 바로 밟았어요. 그 순간에 뒤로 훅 당기는 느낌이 나면서 전부터 얘가 그대로 받아버리더라고요. 다리 위치를 보니까 브레이크에 정확히 올려 있었어요. 뭐 2년만 되면 제가 한 7만 킬로에서 8만 킬로 사이 타거든요. 하루에 한 200킬로도 운전할 때가 있어요. 몸이 불편했다고 해갖고 잘못한다던가 그런 세월이 없습니다.
가게를 차로 가다가 받아본 적 나와 봤더니 그 차 받은 사람이 빡 하면서 전봇대를 받은 거 닮아요. 큰 소리, 아유 어디 뭐 하나 크게 어디 부셔졌구나 하는 그런 그 소리요.
군대에서 몸이 다쳐오다 보니까 양발 주행은 절대 할 수가 없는 몸입니다. 그냥 오른쪽 다리로 저 브레이크 밟았다, 가속 페달 밟았다, 쭉 그런 식이 차만 타왔거든요. 브레이크 쪽에 약간 걸려지고 악셀레터를 힘껏 99%까지 밟았기 때문에 3.2라는 게 나온다. 악셀레터 밟은 상태에서 그 브레이크 쪽으로 약간이라도 뭐 신호 가게끔 한다는 거는 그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그건 머거지 말이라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. 그건.
그러니까 저희 언론사 있는 데서는 안 합니다. 저희 취재를 할 수가 없어요.
왜?
차를 만져야 되니까.
정보 적용이 아니고 제 신상 털기예요.
그래서 이제